안녕하세요, 강성훈입니다. 마트에서 이게 제 눈에 띄었어요. 진로하고 삼양하고 콜라보를 해서 김치 불닭볶음면이 나왔습니다. 불닭볶음면 맵기가 저는 되게 맛있게 먹는 매운 정도라서 즐겨 먹거든요. 그보다 얼마나 매운지 궁금하기도 해서 한번 사왔습니다. 근데 이게 또 진로가 있으니까 소주가 빠질 수가 없잖아요. 술안주로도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만 끓여 먹으면 좀 없어 보이는 것 같아서 오늘은 특별히 소주하고 또 잘 어울리는 막창도 준비를 했습니다. 라면부터 한번 끓여볼까요? 뭐가 들었나? 양념 소스, 후레이크. 볶음면이나 짜파게티나 뭐 이런 물을 빼거나 졸이는 라면들은 후라이팬이 딱이에요. 조리 방법 볼까? 면 넣고 후레이크, 같이 넣고 그냥 끓여버려. 물 좀 남기고 액상 스프 넣고 약한 불에서 또 약간 볶으래요. 새벽이거든요. 얘는 식탐이 되게 많아. 얘는 먹방을 위해서 태어난 아이야. 그런데 또 요 앞에 지금 카메라 뒤쪽엔 크림이라고 또 있어요. 하얀색 고양이가 있는데 얘는 또 먹는 거에 관심이 없어. 장난치고 이런 거에 관심이 있어서 제가 일부러 여기다 앉혀놓는 게 절대 아닙니다. 지가 와서 앉는 거예요. 먹방을 제대로 하나 안 하나 감시하는 것 같아요. 약간. 맞아요, 감독님? 시청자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후레이크부터 한번 넣어봅시다. 오늘은 두 개만 끓여 먹을게요. 물론 매운 걸 잘 먹지만 얘가 또 막 상상 이상으로 매울 수 있으니까 속 베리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두 개만 끓여 먹겠습니다. 김치 후레이크가 들어있구나. 김치 후레이크가. 어쩌면 맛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면 넣고. 새빨갛네 아주 그냥. 막창을 한번 구워봅시다. 해동을 시켰는데 이러네. 전자레인지에 좀 돌려야겠어요. 자, 얘는 이대로 놓고 맛을 한번 볼게요.
솔직하게 되게 맛있는 건 아닌데 기존의 불닭볶음면에서 느꼈던 그 뭔가 인공적인 느낌의 매운맛하고 기름진 느낌의 식감이 많이 완화됐어요. 김치가 들어가서 신맛이 나네, 신맛이. 난 괜찮은데? 제 입맛에는 맞아요. 그렇다고 막 와, 이거 여러분 꼭 드셔보세요, 이 정도는 아닙니다. 맵기는 기존 불닭볶음면보다 조금 덜 매운 것 같아요. 술안주하기 괜찮네. 아, 맛있겠다. 내가 불닭볶음면보다 막창이 더 맛있어 보이네. 소주 한잔 해볼까요? 아니, 소주 먹으면 안 돼. 너 미성년자 안 돼. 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한잔 하겠습니다. 아이, 맛있어. 아이, 맛없어. 아, 제가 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광고 아닙니다. 네, 진로하고 콜라보 했다고 해서 진로를 준비한 거고요. 와, 이거 누나 막창 먹고 갈래? 막창만 먹자. 소주 한 잔 하고. 여러분 건강하시고 평생 제 방송 보세요. 저주예요, 저주. 평생 내 방송 봐라. 내 연기하는 거 내 거만 봐라. 평생 나만 바라봐. 내가 바람 펴도 난. 아, 씨, 미쳤다. 아, 맛있겠다. 아, 막장이구나. 그렇지. 막창은 막장에 먹어야 맛있지. 좀만 더 구울게요. 막창을 하나 올려가지고.
그냥 술 마시기에 그냥 요거 하나 끓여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그래요. 전 좀 취했는지도 몰라요. 근데 오늘 한마디 해야겠어요. 그게 뭐냐면 사랑합니다. 탄다 이제. 아, 근데 너무 맛있다. 행복하다. 그냥. 불닭볶음면 리뷰하려고 했는데 이게 더 맛있네. 형 한잔해. 형이 사는 거다 오늘. 형 다음에 불닭볶음면 말고 소고기 사줘라. 좀 해도 해도 너무 하신 것 같다고 생각. 뭐 하시는 거죠? 아, 근데 확실히 두 개는 좀 적다. 확실히 기존 불닭볶음면에 비해서는 안 매워요. 안 맵고 약간 신맛이 있는데 그게 기분 나쁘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느낌은 김치찌개 자작하게 해서 면을 넣고 볶은 느낌? 요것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데 저는 더 좋은 술안주하고 먹겠습니다. 이게 맛있네. 가격은 제가 얼마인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10,000원 초반대에 구입을 한 것 같아요. 12,000원인가 11,000원인가 하여튼 10,000원 초반대였어요. 근데 괜찮아요. 저는 이 정도 양에 이 정도 맛이라면 자주 사 먹을 것 같고요. 정확한 정보는 제가 자막에 표시를 하겠습니다. 이것하고 그 다음에 불닭볶음면의 가격은 제가 하고 식당 주소나 이런 것들은 제가 항상 정보란에 적어 놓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얼굴 빨간 거 싫어하냐? 저 얼굴 왜 이렇게 빨개요? 짠.
사실은 제가 이사를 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방송을 할 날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가끔 그래도 이 풍경을 그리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여기 와가지고 방송을 영상을 찍을 생각이고요. 요 길냥이들 밥도 좀 챙겨주러 계속 왔다 갔다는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주 컨텐츠를 서울에서 다양한 소재로 여러분들께 찾아뵈려고 요새 되게 바쁘게 움직였어요. 화났어? 새벽아 미안해. 밥 줄게. 밥 줘. 야, 너 살이 새끼. 그리고 우리 예쁜 새벽이를 또 많은 시청자분들이 너무 예뻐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감사드린다는 말 꼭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 새벽이는 제 딸이에요. 맛있는 거 먹을래? 참치 먹을래? 참치? 줄게. 말이 엄청 많아요. 거의 대화를 해요. 어저께는 저한테 자꾸 밖에 나돌아다니지 말고 집에서 진득하게 컨텐츠나 하지 네가 무슨 이사냐고 밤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도 사람이 계속 발전해야지 제자리에 있을 수는 없잖아요. 했더니 시덥지 않은 소리 하지 말고 참치 캔이나 달라 그러더라고요. 들었죠? 지금 얘기하는 거. 못 들었어요? 얼굴도 못생기게 한 거 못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덕분에 너무 기분 좋게 한잔 했습니다. 오늘 꼭 이 말 전하고 싶어요. 여러분, 사랑.